모두들 인사드리게. 전라좌수사 이순신 장군이시네.
인사드립니다. 매의 표식을 가진 권입니다.
아이고, <laughs> 이제야 인사 올립니다. 그래야 죽의 표식을 가진 공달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백년객관 관주셨던 아버님의 뒤를 이어 국의 표식을 갖게 된 박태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난의 표식을 가진 천수련이옵니다.
이 자리는 저와 사군자가 앞으로 자수사 영감을 그림자처럼 보필하고 충의로 섬길 것을 맹세하고자 마련한 것입니다. 저희들의 결의를 받아주십시오.
다들 고맙소. 허나 나와 함께 하는 길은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시밭길이 될지도 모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외로운 길이 될지도 모릅니다.
나라를 생각하고 위하는 마음에 어찌 편한 길만 있겠습니까? 또한 그 가시밭길을 어찌 영감 홀로 가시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미약하나마 우리의 힘이 도움이 된다면 제 남은 인생에 무한한 영광이 되겠습니다.
미천한 신분일지나 힘 닿는 데까지 나으리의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목숨을 바쳐서라도 나으리의 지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의 뜻을 받아주십시오.